이번에는 세 대의 악기가 준비되었습니다. 어, 다 육십 베이스라고 하는 악기들인데 보시면은 밑에 버튼이 육십 개로 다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 이쪽을 보시면은 건반 쪽에 보시면은 다섯 개의 레지스터 스위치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어, 중국에서 나오는 호너 제품이고요. 요것은, 어, 역시 중국에서 나오는데 예전에 나왔던 거죠. 골든컵이라는 상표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리베라 투라는 역시 또 중국 제품인데 이것이 바로 육십 베이스 아코디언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의 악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요것은 이태리에서 수입된 파울로 소프란이라고 하는 칠십이 베이스 악기입니다. 요것은 월드마스터라고 하는 독일에서 수입된 칠십이 베이스 악기고요. 요것은 칼렌이라고 하는 중국에서 수입된 칠십이 베이스 악기입니다. 이와 같이, 어, 칠십이 베이스 악기를 한번, 어, 저희가 보여드리고요. 두 대의 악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베이스 쪽을 보면은 팔십 베이스로 되어 있죠. 이쪽 것도 그렇고 이쪽 것도 그렇고. 어, 건반 부부 쪽에 보면은, 어, 세븐 레지스터로 일곱 개의 음색 변환 장치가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것은 다섯 개의 음색 변환 장치가, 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중국 제품인데요. 중국의 페롯이라고 하는, 어, 상표를 붙인 아주 예전에 수입된 악기입니다. 요것은 월드마스터라고 하는 독일산 악기죠. 그래서 사이즈가 보통 이런 것을 우리가 팔십 베이스, 즉 육십 베이스, 칠십이 베이스, 팔십 베이스까지가 중형 아코디언이라고 우리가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세 대의 악기를 준비했습니다. 어, 이 세 대는 다 구십육 베이스로 설계가 되어 있죠. 구십육 베이스와 또 앞으로 나올 백이십 베이스 두 가지 종류가 우리는 피아노 아코디언에서 대형 악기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요것은, 어, 체코에서 수입된 델리시아라고 하는, 어, 악기죠. 요것은 이태리에서 수입된 스캔달리라고 하는 악기고요. 요것도 역시, 어, 이태리에서 수입된 비진이라고 하는 악기인데 다 구십육 베이스로 설계가 되어 있고 세 가지가 다 아주 유명한 악기들입니다. 이번에도 세 대의 악기를 준비했습니다. 다 백이십 베이스죠. 베이스 숫자를 보면 다 백이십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건반 쪽에 보시면은 레지스터가 굉장히 많죠. 고급 악기들이죠.
어, 이태리 제품, 이태리 제품, 독일 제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구십육 베이스와 백이십 베이스가 우리가 일반적인 피아노 아코디언에서 대형 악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대형 악기는 일반 클래식 음악을 비롯해서 모든 음악에 다 연주가 가능하고요. 또 단점이 있다면은 좀 무겁습니다. 근데 아코디언 중에서 프리 베이스 아코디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버튼이 모두 한 음만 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프리 베이스 아코디언은 버튼 하나로 코드를 연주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음을 연주하려면 왼손으로 여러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하는데, 하지만 왼손 저음이 자유자재로 구사되어야 하는 클래식 곡을 연주할 때는 아주 유리합니다. 이와 같은 프리 베이스 아코디언은 중형, 소형도 있지만 대부분 백이십 베이스 이상 혹은 백팔십 베이스에 이르기까지 아주 대형 아코디언이 많이 있습니다. 자, 컨버터 베이스 아코디언이 있습니다. 컨버터 베이스 아코디언은 스탠다드 베이스 아코디언과 프리 베이스 아코디언의 기능을 전환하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된 아코디언을 컨버터 베이스 아코디언이라고 하며, 이 컨버터 베이스 아코디언은 스위치 작동 하나로 인해서 베이스 배열이 바뀌면서 프리 베이스 아코디언의 베이스 배열로 전환이 되는 악기입니다. 오늘은 아코디언의 종류에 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다음에도 새로운 내용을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